자, 그 두 번째 선생님.
처음부터 다 해야 되는 거예요?
쭉 읽어보세요.
수강 삼 일 만에 하루 다섯 건 계약, 부산 삼십삼 기 박땡땡님. 시월 십칠일 코칭 시작, 시월 이십일 하루 다섯 건. 코칭 후 삼 일 만에 벌어진 일.
아, 이게 실제 사례입니다. 자, 이분이 수강 삼 일 됐어요. 자, 어떻게 된 게 참 대단하죠. 하루에 다섯 건을 계약을 했다. 제가 이제 수강을 하게 되면은 제 노하우를 다 드려요. 자료들을 다 드리면 그 사람이 어떤 분들은 그거를 쌓아놓고 안 보시는 분 계시고, 수강했는데 그걸 왜 주면은 봐야 될 거 아니에요? 안 보시는 이분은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한 거죠. 그 비법 노하우 같은 거를 저희가 다 전수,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다섯 가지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 자료라든지 교재라든지 이런 걸 다 드렸어요. 그러면 하루에 몇 건? 다섯 건을 했다라는 거죠. 부산의 삼십삼 기 박땡땡. 그래서 이분이 시월 십칠일, 작년이 아니고 며칠 전에 시월 십칠일 코칭을 시작했고, 시월 이십일 하루 다섯 건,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 이십이 시 사십구 분 오늘 다섯 건에서 감사드립니다. 저희는 이제 그 지금 미라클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. 감사일기 쓰기 뭐 이러고. 카페 보셨어요?
아니요, 저는 못 봤어요.
어, 카페도 안, 어, 보셨어요? 네. 거기 보시면 감사일기 쓰기 무슨 뭐, 뭐 하기, 뭐 성공 학원 하기, 이게 미라클 프로젝트라고 그래요. 그래서 그 왜냐면은 수강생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다섯 가지를 알려줘도 멘탈이 이게 내가 항상 감사로 충만해져 있어야 됩니다. 내 고객과 통화하는데 누구랑 싸우고 와가지고 막 열이 받아가지고 막 화나는 상태에서 콜해봐야 어떻게 되나. 싸우고 또 싸우게 된다고. 항상 고객과 통화할 때는 적으세요. 감사와 행복한 그런 게 멘탈 관리라고 합니다. 멘탈 관리. 이 감사하고 이 행복해져 있고, 하, 누군가 만나면은 그냥 웃음이 절로 나오고, 이 정도의 내 멘탈 관리가 오프라 윈프리 아시죠?
네.
오프라 윈프리가 매일 뭐 했냐? 공부하고 노력한 게 아니에요. 감사일기를 썼다. 오프라 윈프리가 감사일기 쓴 거예요. 그래서 잘 그 사람이 성공한 거예요. 방송국에서 인터뷰를 하는데 인터뷰를 본인이 너무 즐겁고 감사했고 충만해 있고, 그러니까 그 인터뷰하는 사람이 그, 그 사람도 이렇게 어? 힐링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서로 그렇게 좋은 대화가 왔다 갔다 하니까 방송국에서도 그게 시청률이 엄청 올라가요.
여러분들 부자가 되고 싶으면요, 감사일기를 하루에 다섯 건 이상 꼭 쓰시면은, 아, 내가 직장이 있다는 게 감사합니다. 아, 내가 직장이 있구나. 야, 다른 사람들은 지금 다, 응? 백수로 집에서 놀고 있는데, 응? 야, 직장이 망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. 다른 사람들은 지금 다 폐업해가지고 지금 망해가지고, 어? 상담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서 감사합니다. 야, 나 다 끊는데 친구들은 다 끊고 있는데 나 혼자만 상담하고, 그게 감사하고, 계약을 해서 감사, 계약해서 또 감사하고, 실장이 밥 사줘서 그것도 감사하고, 이게 하다 보면은 이게 사소한 것도 내가 항상 고맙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. 반찬이 왜 이래? 이러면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엄마 이거 왜 이래? 어? 왜 나를 낳았어 엄마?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. 그런 얘기는 절대로 입을 꼬매버려야 됩니다. 응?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. 응? 감사가 어떻게 한다? 기적을 불러온다. 그러면은 감사 하루하루가 기적이죠. 쉽게 얘기하면. 자, 여러분들이 내일 당장 가가지고 일할 수 있는 직장 얼마나 좋습니까? 다른 사람들 지금 공무원들 저기 가보세요. 지하철 일 호선 노량진역에 가보시면 전부 다 뭐냐 머리 막 감지도 않고 막 추리닝 입고 와가지고 공시생, 공무원 준비하는 사람들 이십 명 중에 한 명 들어가요. 열아홉 명은 또 <laughs> 한 명 들어가면 열아홉 명은 또 시험 본다고. 하, 그러니까 노량진에 있는 컵밥만 장사가 잘 되잖아요. 컵밥 거리 아세요?
네.
자, 다섯 건을 했다. 이분이 이제 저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책을 누가 주고 갔다는 거예요. 퇴사자가. 쉽게 얘기하면 언니 나 그만둬 그러면서 내 책을 주고 갔다는 거예요. 아니, 내 책을 읽었으면 나한테 와야지 왜 그거를. 참 신기해 사람들이. 다 물건이나 그런 자기 운때가 있습니다. 제가 아무리 좋은 책을 줘도 어떤 사람은 그걸로 천만 원, 이천만 원을 벌고 어떤 사람은 그거 가지고 응? 퇴사하고, 이거 어떻게 그게 말이 되냐고. 근데 이 사람이 이 책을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. 아까 그 다섯 가지에 대한 노하우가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거든요.
그래서 이분이 저한테 연락을 했죠. 하루 다섯 건, 수강 삼 일 만에. 이분은 이대로 그대로 가면은요, 선생님, 이분은 이제 월급 이천만 원 넘어가게 됩니다. 스킬도 중요하지만 뭐랄까? 감사에 대한 내가 생각을 중요하다. 시월 이십, 아, 이천이십 년 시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송금했습니다. 이제, 이제 지금 이제 특강을 끝나면 일 대일 상담을 약 한 시간 정도씩 다 해주, 해드려요. 뭐가 문제고 어떻게 하고 싶고 뭐 이렇게 그런 거에 대해서 수강료는 돈이 없는데 어떻게 이런 거 그런 거 뭐 여러 가지 저희가 상담을 해드립니다. 중요한 건 뭐냐? 돈이 없어도 수강이 가능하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. 송금했습니다. 네, 뭐 해주세요. 수업 기대됩니다. 어떻게 했습니까? 생각만 하지 말라는 얘기죠. 바로 어떻게 해라? 과감하게 뭘 했다? 투자를 했다. 일 대일 상담을 이렇게 시간대를 알려드려요. 어, 그러면 이제 일 대일 상담을 내가 몇 시, 일곱 시 좋아요. 뭐 여덟 시 좋아요. 아홉 시 좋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예약을 잡고 저희가 상담을 해보고, 상담을 했는데, 어? 이분은 수강을 해도 안 될 것 같다. 그러면 아예 등록을 받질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이, 이 사람은, 어? 내가 조금 조금 해주면은 요거 요거 해가지고 해주면은 될 것 같다. 그러면 수강 받는 거. 왜? 수강을 했는데 이렇게 계약이 안 나오면, 어? 이렇게 계약이 안, 이렇게 계약이 나와서 천만 원, 이천만 원을 못 받으면 수강할 이유가 없는 거죠. 그거는 제가 잘못하는 거죠. 어떻게 해라? 일 대일 상담을 적극적으로 이 사람은 신청을 했다. 송금했습니다. 바로 계약서를 씁니다. 제가 왜 계약서 쓰냐면은, 어, 제가 이제 수강 중에는 제 모든 노하우들이 다 오픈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유출하지 마시라고. 저도 선생님, 권땡땡, 이땡땡 이렇게 얘기하지 이름을 얘기하지 말고 뭐 이런 서로 간에 보안 유지상 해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수업을 하다가 중간에 내가 아파서 못할 분을 또 환불해줘야 할 거 아니에요? 뭐 그런 부분. 그러니까 사실 계약서는 있어야겠죠. 만약에 병원에 입원해도 원격으로 합니다. <laughs> 병원에서 합니다. 병원에서. 응? 걱정하지 마시고. 미라클 프로젝트. 미라클 프로젝트가 감사하는 거, 확언, 명언 이런 거를 미라클 프로젝트라고 하는데, 제가 어, 돈이 없을 때 항상 확언을 했어요. 나는 교보문고에서 강의를 할 것이다. 사람들이 미쳤다 그랬어요. 뭐 너 같은 놈이 무슨 교보문고에서 강의를 하냐. 했잖아요.
나는 책을 쓸 것이다. 확언. 나는 무슨 차를 탈 것이다. 무슨 집에 살 것이다. 다 확언이에요. 그때 당시에는 나는 사람들이 욕했죠. 너 뭐 같은 놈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. 어? 밥이나 먹어. 뭔 소리 하는 거냐. 다 무시하고 경멸하고 그냥 나를 깔아뭉개고 다 뭐죠? 그런 친구들은 빨리 정리해야 됩니다. 예. 내 성공, 내 성장을 방해하는 사람들은 빨리 정리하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여러분들의 급여가 올라가고 연봉이 올라가는 거예요. 예. 명언 참 대단하죠. 상상, 상상하라. 그대로 이루어진다. 어? 나폴레온 힐. 어? 이런 명언들. 이거를 한 달 동안 프로젝트예요. 요거를 하게 되면 한 달 후에 내가 어떻게 변하냐면은 멘탈이 엄청 강해져 있습니다. 모든 게 감사하고 직장이 있어서 감사하고 하, 이렇게 건강한 게 감사하고, 응? 불만, 불평, 저주 이런 게 다 없어진다고.
저도.
너는 죽어야 돼. 너 같은 게 무슨, 너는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놈이야. 뭐 이런 저주 같은 거 이런 거는 절대로 어떻게 어떻게 해라? 다 쓰레기통에 넣어버려야 됩니다. 그런 거. 왜? 내가 저주하고 망하게 하잖아요. 내가 망하는 거예요. 어떤 사람이 사업을 하는데 음식이 상했어. 근데 그걸 팔고 있어. 그러면은 그 가게 망하는 거예요. 내가 상담을 하는데 고객을 축복해주고 고객을 그 성공시키려고 하고 정말 고, 어? 헉 하는 그런 스크립트에 대해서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만들어서 갖다 주면은 쉽게 얘기하면 맛집 대박집이 되는 거예요. 해주세요. 어, 해주세요. 나오면 해주세요. 그래서 미라클 프로젝트를 이분은 하루에 계속 하고 있다. 삼십삼 기 박땡땡님 과제, 제가 이제 과제를 내줍니다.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? 안 하시는 분 계세요. 어. 저는 하세요 안 하세요는 본인 몫이에요. 저는 바쁘신가 보다. 아니 어디 일이 있으신가 보다. 응? 근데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? 한 달이면은 육십 장 정도를 과제를 하게 돼요. 그럼 한 달에 육십 장 정도를 제가 시킨 과제를 하면 날라다닙니다. 고객을 들었다 놨다 하면 들었다 놨다. 그 비법 노트, 노트가 있겠죠? 제 거. 그리고 현재 연봉 오억을 받고 계신 분, 텔레마케팅으로 오억 받고 계신 분 자료를 드리죠.
저는 과제를 할 때 손으로 쓰라 그래요. 손으로. 왜 그러냐면 손으로 쓰는 게 타이핑보다 오, 기억이 오래 갑니다.
음.
예. 손으로 쓰면 오래 가요, 기억이. 근데 타이핑은 금방 까먹어. 자, 결론. 자, 앞에 계신 분 <laughs> 읽어주시고요.
김 작가를 믿고 열심히 수업을 들었더니 계약이 쏟아졌다.
자, 김 작가를 그냥 믿은 게 아니라 백 퍼센트 신뢰를 해야 되겠다. 백 퍼센트. 열심히 뭘 했다?
수업을 들었더니
수업을 들었다. 어. 근데 조금 믿고 수업 대충 듣고 그럼 계약이 안 나옵니다. 왜? 이, 네 신뢰라는 거는요. 아, 제가 무슨 판사는 아니에요. 제가 판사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여러분들을 진단을 하고 어떤 얘기를 했을 때 그거를 기분 나쁘게 들으는 사람들이 있다고요. 하, 야, 그냥 수업이나 해. 그냥, 그냥 과제는 내가 알아서 할게. 그러면 안 된다고요. 이렇게 하세요. 그러면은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아, 내비게이션을 여기서 부산까지 찍었어요. 내비게이션은 자꾸 일로 가라 그러는데, 아유, 나 일로 갈래. 천천히 가지 뭐. 목포 갔다가 저기 창원 갔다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. 열심히 뭘 했다? 수업을 들었더니, 그러면은 계약은 이거 자동이에요. 응? 계약은 자동이에요. 내가 누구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싶어요. 응? 그러면 밥 먹는 거, 선물해 주는 거, 기념일 챙겨주는 거, 여행 가는 거, 그리고 뭐 하는 거, 그리고 뭐 아프면 약 사주는 거, 어디 문병 가는 거, 치료하는 거 걱정해주고, 항상 집에 가서 자, 자기 전에 통화하고 이러면은 어떻게 됩니까? 자동으로 결혼하는 거예요. 어? 근데 결혼의 스킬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. 뭐가 필요하냐? 그 전에 있던 그런 사소한 것들이 쌓여서 결혼이라든지 성공, 성공도 똑같습니다. 텔레마케팅도 똑같아요. 같이 응? 스크립트 아까 말씀드린 다섯 가지 그거 천천히 진지하게 제대로 공부하면은 자동으로 오백만 원, 천만 원 계약이 터지는 거예요. 아시겠죠?
네.
네. 여기까지가 유튜브 되겠습니다.